안녕하세요. 저는 오공주의 오예지입니다. <laughs> 저는 오쟁이에요. 왜냐면은 <laughs> 오뎅을 좋아하고 오형에다가 오예지이기 때문입니다. 영상 찍는 거 너무 재밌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공주의 연출을 맡고 있는 태미, 태미, 테테테 태미, 태미예요. 네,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제 친구들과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 좋을 예정이니 우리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공주의 배우 역할을 맡은 소지연의 현, 현입니다. 저, 저희 이제 앞으로 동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예쁘게 많이 봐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공주의 오조리 그리고 조민입니다. 네, 그래서 이름은 별명은 바로 미니인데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전 바로 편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저희 편집을 역시 맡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같은 채널을 구독하게 채널을 만들게 되었고 여러분들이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공주의 촬영을 맡은 샥이에요. 아, 저희가 이제 앞- 이제 페이지도 만들고 뭐 이제 영상들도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모두 모였는데요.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오공주! 네, 그렇습니다. 저희 오공주인데요. 네, 저희가 앞으로 이제 일정한 시간에 시, 아, 시간 정해지지 않았지만 뷰티라든지 일상이라든지 여러 장르의 많은 영상들을 올- 업로드할 예정이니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 많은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